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의 합격의 길로 안내할 유희정입니다. 자, 오늘 이제 건축 계획의 마지막 시간이죠. 여러분, 한국 건축사인데요. 자, 한국 건축사도 우리 서양 건축사처럼 조선시대부터 시작해서 고구려, 뭐 되게 범위가 진짜 광범위한데 주로 나오는 포인트가 있습니다. 한국 건축의 주요 특징 중에 두 번째 주거 공간의 특성이 있는데 그 각 지역마다 서울, 뭐 북부, 그 다음에 뭐 남부, 서부 지역에 따라 우리가 옛날에 날씨에 따라 그 건물의 짓는 형태가 달랐습니다. 간략하게 북부 지방 위쪽은 약간 폐쇄적이고 춥기 때문에 남쪽은 더워서 약간 개방적인 주거 공간의 건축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, 그 다음 많이 나오는 게 북부 지방형인데, 북부 지방형은 밭전자 이렇게 사각형에서 십자가 밭전자 형태로 되어 있으면서 어디 함경도 지방에도 많이 쓰였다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요. 그 다음에 남부 밑에 쪽이죠. 남부 일자형, 건물이 일자형으로, 왜냐하면 더위가 심해서 어떻게 바람이 잘 통하도록 하기 위해서 건물 형태를 일자형으로 많이 했고요. 아까 말했던 공포 구조에서 공포의 분류 중 주심포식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여러분 요건 문제 나오기 때문에 제가 설명하는 거세요. 자, 별표 치시고 보시고, 자, 얘는 언제냐면 고려 중기, 뭐 조선초 중요한 건 아니고 약간 단아해요. 왜냐? 공포가 별로 없기 때문에 단아하고, 특이한 거는 맞배지붕이라는, 위에서 본 top view로 보면 뭐 이런 식으로 생긴 거고, 잘 모르겠죠 여러분들? 이렇게 생긴 거고, 입체적으로 그리면 이런 식으로 생긴 지붕이세요. 맞배지붕이 약간 좀 간단하죠. 맞배지붕을 사용해서 중요도가 낮은 건물에 많이 사용하고요. 그 다음에 아까 말했던 것처럼 여기 여러분 그림 보이시나요? 기둥이 있으면, 여기 기둥이 있으면 여기 주두가 있는데 주두 위에 이제 공포가 있어요. 기둥 위에만 있는 게 주심포. 맞배지붕 안에는 여러분들 서까래라고 간단하게 그려보면 이해하시기 모르겠지만 가운데 옛날 집, 옛날 보시면 이렇게 리조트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우리 생선뼈처럼 이렇게 나무로 이게 지탱이 된 거 있어요. 자, 서까래가 보이는 구조가 연등천장, 연등천장. 그리고 대표적인 건축물로는 뭐가 있냐면, 자, 많이 나오는 게 줄 끌게요. 자, 봉정사 극락전, 그 다음에 부석사 무량수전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수덕사 대웅전, 강릉 객사문. 이 친구들이 다 주심포 건축의 양식으로 가지고 있습니다.